광명이 한때 십칠억 새 아파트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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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금간 정도로 올랐다가 작년에 이게 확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어, 거의 뭐 마용성에 버금갈 정도였죠. 예, 예.
광명 뉴타운에 아, 여기가 이제 어쨌든 초기 투자 금액이 작은 매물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투자가들이 많기 때문에 아, 급매물이 나올 여지가 많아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매물 가격이 더 떨어질 거예요. 광명은 시작이죠.
이제 시작인 거죠. 예. 자, 예. 예전 뭐 불과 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 소위 뭐 서울 옆세권이다 또는 이제 뭐 과천에 이어서 준강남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이 상당히 집값이 좀 폭발적으로 많이 올랐던 곳, 예, 바로 경기도 광명시죠.
예, 그렇습니다. 광명시가 관심 많죠. 연말까지 한 만 육천 가구 정도의 공급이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중에서 일반 분양 물량은 한 오천 가구 정도. 예. 그래서 지금 뭐 관심이 그동안 좀 많았던 데가 많거든요. 광명시 하반기 분양 예정이가 베르몬트 광명.
예.
이거 사실 작년부터 오래됐는데 이게 연말, 연말 정도, 연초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아직 분양이 안 됐네요. <laughs> 예.
광명 사 구역, 광명 일 구역, 이게 뉴타운, 그다음에 철산주공 팔 구단지도 어, 연말 정도는 하지 않을까 지금 그런 그게 나옵니다. 근데 조합원 물량까지 합치면 만 육천 가구, 일반 분양 물량이 오천 가구.
아, 꽤 많습니다, 진짜.
이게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이게 다 나온다 그러면 뭐 꽤 영향을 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는 왜냐하면 지금 더 이상 미루기 어려워졌어요.
예.
광명이 우리가 관심을 끄는 게 뭐냐면 삼 기 신도시, 거의 칠만 가구짜리 대형 신도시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초대형이죠, 정말.
그 다음에 광명 뉴타운 다 합치면 이만 오천 가구, 이만 육천 가구 정도 됩니다.
예.
철산동의 철산주공 오천이백오십오 가구, 하안동 여기도 어, 재건축, 여기도 한 오천 가구 뭐 이렇게 됩니다.
재건축이죠. 예.
그러니까 하루 쭉 다 짜져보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십일만 가구.
예. 아, 엄청나네요.
야, 그러니까 이게 입주는 아니에요.
예.
이건 딴 데는 입주 폭탄 때문에 난리인데 광명은 공급 폭탄이지 입주 폭탄이 아니에요.
아직은.
아직은 입주 폭탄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예. 광명이 작년에 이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아, 참 많이 올랐습니다. 예.
이 재작년에 십칠 퍼센트. 어, 올해도 사실 상반기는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많이 올랐다가 시월에 마이너스 영 점 오.
어, 유월까지 참 많이 올랐는데요. 예.
이게 좀 더 앞으로 커지고 있지만 수원 영통, 그다음에 동탄, 그다음에 송도 이쪽에 비하면 상당히 선, 선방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입주 물량이 최근에 별로 없었어요, 지금까지.
아, 예, 그러네요.
그래서 올해 적중 수요보다 약간 많아요. 올해, 올해.
예.
뭐 내년 더 적고 이러다 보니까 이러다가 입주 물량이 한 이십육 년부터는 아마 이렇게 급격히 늘어날 거예요.
어, 올해. 예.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은 가격 하락폭이 어, 적을 수밖에 없다, 상대적으로.
뭐 적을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런 특징이 있어요, 광명에. 근데 이 광명이 뭐냐면 지금 재개발 재건축이 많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재개발 재건축이 많다는 건 뭐냐면 투자 수요가 많았어요. 근데 그래서 광명에 대한 논쟁들이 많아요.
광명 뉴타운이가 서, 그러니까 서울의 뉴타운에 이은 경기도의 거의 뭐 정말 대표적인 뉴타운이고, 그 다음에 철산주공, 하안주공. 광명시 일대 재개발 현황을 보면 예. 여기가 신도시예요.
예.
칠만 가구.
칠만 세대.
그 다음에 광명 뉴타운 이만 오천 세대, 철산 재건축, 그 밑이 하안동 재건축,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소하지구, 뭐 광명 역세권이면 더 많겠죠.
뭐 역세권 지구까지 합치면 뭐 더 많겠죠. 예.
근데 딴 데랑 달리 여기는 입주 폭탄이 아니라 공급 폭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이제 분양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광명 시흥 신도시 보시면 올해 아마 토지 보상 끝나고 삼십일 년 완공되니까 사전 분양도 아마 어, 내, 뭐 내년 내후년 정도 될 거예요.
잘해야 뭐 내년이나, 예, 내후년, 예.
분양은 이천이십오 년, 사전 청약은 아마 내년부터 이제 할 것 같은데, 우리가 어쨌든 광명 시흥이 칠만 가구 굉장히 굉장히 큰 규모의 대형 신도시, 신도시예요.
초대형 신도시입니다. 예. 분당에 버금갑니다. 분당이 십만 세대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거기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 주변 합치면 십일만 가구 정도 되면 교통대책이 특별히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광명 뉴타운. 예. 광명 뉴타운에 아, 여기가 이제 어쨌든 초기 투자 금액이 작은 매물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투자가들이 많기 때문에 예. 급매물이 나올 여지가 많아요. 근데 최근에는 뭐 이십오 평 신청 기준으로 아, 한 사억 정도 투자 가능한 급매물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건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급매물 가격이 더 떨어질 거예요. 아직 여기는 광명은 시작이죠.
이제 시작인 거죠. 예.
그 다음에 베르몬트 광명, 뭐 이게 벌써 한 일 년 전부터 분양한다고 그랬는데, 베르몬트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예. 예. 하, 좀 오래됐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예.
푸른 언덕의 성이랍니다.
<laughs>
<laughs> 대우건설, 롯데건설, 현대엔지니어링이 공동으로 시공한다고 합니다. 삼천삼백 가구, 일반 분양은 칠백이십육 가구. 이게 공사를 이미 하고 있어요. 둔촌중앙하고 비슷해요. 네. 하고 있어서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에 예정대로 입주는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결국 후분양이 되겠네요.
예.
예.
근데 뭐 어쨌든 웬만하면 내년 초쯤엔 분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답니다. 분양가를 좀 더 받으려고 당초에 한 이천만 원 정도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었는데, 아, 그거는 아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점점 집값이 떨어지고 있는 <laughs> 상황에서 더 받을 수 있을까?
떨어지더라도 여기는 어쨌든 뭐 좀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여지는 좀 있다.
있다.
예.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아까 광명 뉴타운 같은 경우 이게 합치면 십육 구역까지 있어요. 삼만 가구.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하죠.
예.
이게 지금 이 중에서 아, 지금 입주한 데들이 꽤 있어요. 십사, 십오, 십육.
예, 예.
요 지역이 이제 입주를 한 지역들.
예.
그 다음에 아까 아, 말씀드렸던 어, 베르몬트 강릉이 이 호, 이 번, 그 다음에 일, 삼, 사 이쪽에도 계속 줄줄이 이제 분양합니다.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맨 남쪽에서 시작해서 이번에 맨 북쪽으로.
그래서 예, 그래서 이 광명 뉴타운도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사라 뭐 이런 게 아니라 지금 <laughs> 앞으로 한 이, 삼 년, 내년, 내후년 중에 가격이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때를 노려보시라는 측면에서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예. 관심은 계속 꾸준하게 갖고 있어야 되겠네요.
네, 네.
예.
광명이 한때 십칠억 새 아파트가 뭐, 뭐, 뭐 버금간 정도로 올랐다가 작년에 이게 확 이제 떨어지고 있어요.
어, 거의 뭐 마용성에 버금갈 정도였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이 가격이 어쨌든 더 조정받을 수도 있고, 또 하나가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때가 철산 주공 재건축인데 이게 바로 광명 뉴타운하고 좀 음, 붙어 있어요. 사실상 옆이죠.
바로 옆에죠, 뭐. 예.
여기 보면 사 단지, 뭐 칠 단지, 팔, 구 단지 여기도 쭉 이제 분양이 되, 저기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광명 뉴타운이고 네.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올 삼월에 입주한 철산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 요게 다 한 거죠.
철산, 예, 철산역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쭉 몰려 있습니다.
지금 중심으로 돼 있는 이쪽이죠. 여기가 아, 금천구고요.
바로 그냥 뭐 저 다 안양천만 건너면 바로 서울입니다.
어, 그 중에서 제일 이제 아, 리딩 아파트 단지가 철산 주공 사 단지를 재건축한, 예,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
예. 예, 작년에 입주한. 예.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입주 당시에 매매 효과가 십칠억까지 갔었어요.
예, 아우, 저 엄청나죠.
어, 그 다음에 저, 음, 네.
거의 오천 거의 찍었네요, 평당. 예.
효과는 그렇고 실제 거래된 건 작년 사월에 십오억 오천 갔다가, 어, 예, 갔다가 올 삼월에 거래된 게 십사억 육천.
예. 예, 아우, 그것도 어마어마합니다, 사실은. 그 이후로는 거래가 끊긴 모양입니다.
거래가, 거래가 끊겼어요.
예.
철산 주공 칠 단지를 재건축한 아, 철산역 롯데캐슬 앤 에스케이뷰 클래스티지.
<laughs> 예.
여기도 오월까지 십칠억까지 이제 호가가 올랐는데 실제 지금 매물 나온 거 보면 십사억.
예.
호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내렸어요. 어, 왜냐하면 입주한 지 일 년쯤 지났으니까 급할 게 없고 이 입주 물량 폭탄이 터진 데하고는 달리 뭔가 이렇게 버티는 분위기가 세요. 그래서 여기를 노리신다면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 당장 내년 내후년에는 어, 입주가 많지가 않지만 이천사 년 오 년 어, 그때부터 이제 막 물량이 쏟아진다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오 년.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관심을 가져야 될 게 하안주공. 그러니까 여기가 철산주공이고 그 밑이 하안주공이에요. 근데 철산주공은 철산역이 역세권인데 여기는 여기가 없어요.
그렇죠. 역세권이죠. 바로 여기 있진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상대적으로 좀 싸요. 싸지만 여기도 재건축 이제 추진이 어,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철산주공 보면 이게 주공, 이건 재건축 추진 중인 데는 보면 이십오 평짜리 구억까지 올라가 있어요.
예. 예. 어우, 여기도 꽤 많이 올랐네요.
꽤 비싸죠.
예.
하안동 같은 경우는 오억 오천, 이십오 평이 상당히 싸죠.
아, 상대적으로 저렴하네요. 예. 확실하게 차이가 나네요.
하안동이 차이가 나죠. 광명이 예. 재건축, 재개발의 성지란 말이 나오는 게, 그러니까 다양한 물건이 있어요.
예.
그리고 물건이 많다 보니까 앞으로 급매물도 쏟아질 수도 있고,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뭔가 이쪽 지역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뭐 분들은 관심을 가지면 선택의 폭이 넓다는 거예요. 근데 광명이 참 재밌는 데가, 아, 땅은 다 좋은데 서울과 가까운데 이 철산역과 광명 사거리 칠 호선, 그렇게 또 칠 호선이 아니죠.
뭐 엄청난 노선은 아니죠. 예.
근데 여기 광명에 이어지는 게 뭐냐면 일 호선 라인.
예.
근데 이, 이제 광명역인데 이것도 뭐 자주 다니지도 않아요.
광명역밖에 없죠. 일 호선 광명역. 예.
케이티엑스를 위해서 어, 하나 만든 거예요. 근데 광명역은 어, 사천억을 투입해서 광명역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지하철 교통을 이렇게 최악으로 해놓은 건 좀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아요.
광명이 참 철도 교통이 안 좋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시대가 이제 지나갔다 이거죠. 시흥 신도시 만들면서 제이 경인철도, 전철, 광명 시흥선, 신안산선은 이미 만들어졌죠. 그걸 이어지는 여러 가지 이제 지금 이게 확정은 안 됐지만 예비 타당성 조사라든지 이런 걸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쨌든 칠만 가구짜리가 신도시 들어오면 주변까지 합치면 십만 가구 되니까 뭔가 획기적 철도교통의 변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광명에 대한 기대감들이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판선, 시흥, 시청, 매화, 광명을 거쳐가지고 판교로 연결되는 거. 이 월판선은 이천이십오 년 개통이 됩니다.
예, 저게 개통되면 광명역도 좀 효, 효용성이 좀 커지겠네요.
그거 커지겠네요.
예.
그래서 광명이 지금 당장 어떻게 우리가 선택을 하라는 게 아니고, 광명이 앞으로 십일만 가구가 쏟아지는 지역이면 무주택자들이나 이런 데 많은 기회가 올 것 같아요. 그래서 광명이 상대적으로 지금 덜 떨어진 만큼 뭐 너무 이렇게 서둘러서 할 것이 아니라 광명에서 한번 기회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뭐 상대적으로 좀 이제 싼 뭐 하안 주공이라든지 또 조금 비싼 이제 뭐 그 예, 철산 주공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광명 뉴타운 쪽.
철산주공,
뭐 광명 뉴타운도 아까 보니까 이제 이십오 평대 같은 경우 한 오억대 정도에서 이제 그 매물을, 예, 분양권, 예.
뭐 사억, 사억. 그럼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지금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추가 분담금이 물론 있겠지만은 이런 데서 한번 기회를 보시는 것도 좀
엄청난 일반 분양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여기가.
그렇죠. 오히려 또 일반 분양을 또 기회로 잡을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분양이. 예. 그러니까 연, 연말에 한, 연말까지, 연말에 한 오천 가구, 예.
예.
경기가 안 좋으면 좀 낫겠죠. 여기 지역 우선 분양이 있는데 예. 또 다음에 내년부터 신도시 사전 분양이 있을 수도 있고, 그때는 뭐 물량 칠만 가구니까 물량 자체가 많으니까 어, 미분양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광명 베르몬트 같은 경우에도 평당 한 이천 정도니까 뭐 삼십삼 평 기준으로 뭐 한 칠억이 좀 안 되니까 뭐 지금 들어서 있는 아파트들하고 비교해 보면은 뭐 한 안전 마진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예.
안전마진이 모르겠는데 분양가가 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꽤 있습니다. 예. 그렇죠. 물론 이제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예.
이천만 원 안전 올라가더라도 그래도 적어도 안전마진이 뭐 한 삼억, 예, 삼억 이상은 나오, 나올까로 봐요.
한 이, 삼억, 예, 이, 삼억은 나오지 않을까. 예, 예.
그 새 아파트 프리미엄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일부에서는 지금 뭐 서울의 미분양 얘기, 경기도도 미분양 얘기를 하지만 여긴 분양가 상한제를 지, 어, 돼 있어서 분양가가 싸기 때문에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들어가는 그런 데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뭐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그리고 여기는 앞으로 여기에 한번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한번 현장에 가서 가셔서 한번 보십시오.
네.
보시고 또 교통 여건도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는 특징들이 있어요.
뭐 이제 교통이 좀 약점이긴 하지만 뭐 교통이 어떻게 되느냐를 좀 보시긴 하셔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러나 이제 기본적으로 신안산선은 이미 확정이 돼 있으니까 뭐 신안산선이 좀 뚫리면, 예, 월판선도 일단 뭐 공사 중이니까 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선, 월판선. 예.
예.